진짜 선수들은 이제 개발지구 밖에서 보통 투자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정보까지 알고 우선 이제 지구 내에서 보통 이렇게 벌어지는 투기라는 거는 결국 그 토지가 이제 수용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요? 어, 수용되니까.
그러나 요것보다 더 이익이 되는 것, 요것보다 더 이익이 되는 것은 사실 지구 바깥이죠. 지구 바깥에서는 지금 그 지역에서 지금 개발 붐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그 경제적인 이익도 있는데다가 거기서 다시 토지를 또 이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자기가 개발할 수 있죠.
네, 자기가 개발할 수 있으니까 더 큰 이익을 얻게 되는 거죠.
1조 8천억 원이 투입되는 스마트 국가산단 후보지에 마을이 포함되면서부터입니다. 그리고 주민들의 공분 한가운데 있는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저기 행복청에 이라는 사람이 샀다는 그렇게 가격이 올랐다고 하더라고.
내 개인적으로도 아는데 저 봉암에서 땅 좋은 거 사놨잖아.
아세요?
그건 뭐 거의 1,000만 원 간다고 하네. 그거 한 200인가 300.
그 사람 바로 옆에, 예?
예.
옆에 그 세종시에서 그 땅을 샀어요. 산단 하기 위해서.
예. 예.
지금은 농지와 공터뿐이지만 스마트 국가산단 추진이 본격화되면 도로가 신설돼 교통요지가 될 수 있죠. 그럴 경우 부동산의 가치는 분명 달라질 겁니다.
아, 이제 너무한데. 이제 너무했, 이게 진짜 너무했다, 이거는. 아, 야, 산업단지로 들어오는데 이걸 사면 어떡하냐. 그리고 이건 완전 직접 영향권이거든요. 그 세종시 연서면에 구도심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여기 이렇게 만들면 트래픽이 늘어나도 이쪽으로 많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IC도 이쪽에 있고, 그죠? 딱 그 목에 있는 땅을 샀습니다. 여기는 상업적 가치가 굉장히 올라갈 땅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걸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 1년 전에 청장이 나서서 샀다.
보통 개발 지역 안에서 투기가 벌어지고 이러는 걸로 알았는데 요즘은 개발 지역 바깥, 인근 지역 이렇게까지 확대되네요.
진짜 선수들은 이제 개발지구 밖에서 보통 투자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정보까지 알고 우선 이제 지구 내에서 보통 이렇게 벌어지는 투기라는 거는 결국 그 토지가 이제 수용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요? 어, 수용되니까.
그러나 요것보다 더 이익이 되는 것은 사실 지구 바깥이죠. 지구 바깥에서는 지금 그 지역에서 지금 개발 붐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그 경제적인 이익도 있는데다가 거기서 다시 토지를 또 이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자기가 개발할 수 있죠.
네, 자기가 개발할 수 있으니까 더 큰 이익을 얻게 되는 거죠.